맞네, 이 정도. 귀여워.
뭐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개구리.
어?
개구리. 안녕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는 끝에 도착했을 때 읽는 거라는 거죠?
행진 다 마치셨 끝났다. 전달이 끝났다 하면은 이어서 신부가 됩니다. 하시고 갔다가 전달 도와드리고 다시 자리로 오시고.
응? 응. 바쁘신 중에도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두 사람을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신랑 입장! 톤 연습한 거 보고 아무 생각가 별 그게 없지 되던데.
응. 그냥 했지. 긴장해가지고.
아니 원래 그거면은 약간 그냥 편하게 하고 싶기도 한데 남의 결혼식이라 내가 아무 멘트 하기도 좀 그렇고.
<laughs> 나 아까 그때 좀 울컥하긴 하더라.
왜?
그 신랑 신부가 서로 낭독해주잖아. 그때 약간 울컥하더라.
아, 네가 왜?
<laughs>
<laughs> 네가 왜? 아시는 분이야?
어? 아이, 그건 아닌데.
자, 카메라 보세요.
저희는 부산역 근처 카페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맛이었지?
감기 카라멜. 쿠키도 버터가 많이 들어가면은 내 크림도
난 개인적으로 막 이런 목 편한 차, 기운내 차 이런 거 별로 와닿지 않거든. 진짜 목 편하려면 한 100잔 마셔야 목이 편할 텐데 이거 한 잔 마신다고 얼마나 목이 편해지겠어.
느낌만 내는 거지 뭐. 근데 실제로 그런 거에 좋은 게 들어가긴 한 거야.
그러려면 100잔 마셔야 된다고. 이 효과 볼래. 진짜 기운 내려면 100잔 마셔야 기운 내려. 기운은 여기 카페 주인이 날걸? 100잔 마시면.
극장이 얼마야?
<laughs>
그래? 이만해?
이렇게 치는데 내가 엇박으로 치면 이렇게 이거 바뀌면 안 되지. <laughs>
<laughs> 이런 거 못해.
뭐?
점심시간.
짜잔, 드디어 저희 만들었던 굿즈가 샘플이 도착했어요. 네, 오늘은 저희가 유튜브 공식 협찬사에서 굿즈 판매 입점 허가를 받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 굿즈에 들어갈 캐릭터들을 오늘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해요. 빗방울 소년과 머랭 소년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면 좋지 않을까.
나 이거 너무 좋아.
자, 이게 빗방울 소년.
순식간에 되네? 웹툰 작가님 포스를 느껴버렸어요. 역시.
디너구리님은 약간 좀 큰 눈이 포인트거든요. 네.
<laughs>
스터디 입문에서 조는 디너구리님 그려주세요.
명상하는 디너구리라고 해주세요.
네. 이거 조는 디너구리. 눈 뜨고 자는 거예요. 안 자는 척하는. 아, 이게 제일 <laughs> 귀여워.
저것도 괜찮겠다. 형 술 취했을 때 빗방울 소리. <laughs> 벌써 웃겨. 미쳤나봐.
술 취했을 때 디아.
강남권 빗방울 소리.
장난권이요? 아, 예.
요거는 저희 이제 굿즈 이제 스토어에 올릴 예정인데 거기에 들어갈 이미지 만들고 있는 거예요.
네. 이거 그때 투턱 그때. 그래서 이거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랬냐면 파우치 세로형으로 할까 생각 중이야.
그거 이렇게 위에 이렇게 묶는 거? 그래?
그거를 많이 하더라고.
그래?
여기서 동글뱅이를 쳐. 일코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뭘 또 필요하려나?
여기 이게 게이가 너무 가운데 들어가 있나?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괜찮다.
<laughs> 개인소.
이거는 이거 괜찮은데? 반팔.
반팔?
반팔에는 글씨 안 넣고 캐릭터만 넣으려고 하긴 했었어. <laughs>
<laughs> 다들 출근하고 인증샷 찍어서 프사로 하셔야 됩니다.
드디어 저희 만들었던 굿즈가 샘플이 도착했어요. 그래서 오늘 샘플 확인을 해볼 겁니다. 오! 짠! 처음에 스트링 파우치. 근데 이거 잘못 나왔대. 사이즈가 이게 원래 6cm로 신청했거든. 근데 5cm로 나왔다는 거야.
다시 만들어 보내줘야지.
6cm로 다시 할 건지 아니면 자사 디자이너가 보니까 사이즈가 8cm가 나을 것 같다고.
아,
좀 크게 들어가는 게 낫지 않아? 이건 너무 작구나.
그건 너무 작아.
어쨌든 이거 파우치, 스트링 파우치. 오, 요건 색깔 잘 나왔다.
이쁘다.
그래, 검정 색깔은 색깔이 더 잘 나왔잖아.
그러게.
그리고 이거 위치가 조금
왜 약간 밑으로 가 있네? 위치만 살짝 위로 조정해야겠다.
그리고 티셔츠. 오, 나 이건 너무 잘 나왔다. 아, 이거 어머, 이게 사이즈가 뭐지? 이게 미디움? 안 작은데? 위치는 어때 입으니까?
위치 괜찮은데?
그래? 안 옮겨도 될 것 같아?
귀여워. 이렇게 해놔.
이거는 라지야.
근데 미디움 형한테 좀 작아.
응? 머슬핏이 머슬핏.
근데 멋을 없잖아. 머슴핏.
입어봐.
옷 재질 괜찮은데? 그치, 위로 좀 가야 될 것 같아. 이건 수정사항 근데
그 다음에
아!
얘는 잘 나왔어.
귀여워.
핀 버튼. 이것도 잘 나왔다. 내가 원하는 색감이 이런 거긴 하거든. 백팩에다가 이렇게 핀 버튼. 이 유광 아니네.
카와이네.
다 무광이네.
아, 일단 무광이 좋아.
오잉? 그립톡은 색감이 좀 약간 얘는 왜 이렇게 약간 노르스름하지?
귀여워.
물건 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 귀여운데.
오, 귀엽긴 해.
스트링 파우치. 그럼 이게 다 된 거야? 이게 우리 굿즈.
와, 그래도 너무 이쁘게 완성이 되었어요, 여러분. 여기 길을 개척하는 역사적으로.
매미 소리지.
레미 소리. 야, 이 시간에 이렇게 같이 나온 거 진짜 거의 처음 아니야?
그러게. 저는 오늘 쌍꺼풀 수술을 하러 갑니다.
예, 다시 태어난다.
너무 떨려. 나 왜 이렇게 수술할 때마다 이렇게 떨리지? 전에 속쌍꺼풀 수술 했었는데 한쪽이 풀려가지고 지금 AS 받으러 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저께부터 지금 또 물과 음식을 하나도 못 먹고 배고픈 상태입니다. 뭘 하기도 애매하고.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야 지금?
짜장면.
짜장면? 형은 몇 번 뭔가 이렇게 좀 이슈거리가 있고 나서 무조건 짜장면 땡긴다 그러다 맨날?
그런가 봐. 이상해.
어. 저번에도 밥도 찍거나 짜장면 먹고.
맞아. 지하철 진짜 오랜만에 탄다.
아, 몇 달 된 거 같은데?
코시국 거의 터진 이후로 지하철 처음 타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른쪽이 좀 작나요?
이쪽이요, 네.
눈 감아볼게요. 조금만 더 넣을게요. 다시 이렇게.
네.
네. 이게 너무
무서워.
괜찮을 거야. 잘하고 와. 잘했어?
너 왜 없었어?
<laughs> 왜? 나 있었어 계속.
아니야.
어?
아니야, 너 없었어.
<laughs> 나 있었어. 방금 이거 짐 가지러 갔다 온 거야.
내가 너 찾았는데 너.
언제 찾았는데?
어?
언제 찾았는데?
몰라.
나중에 보호자를 부른 것 같아. 이게 링겔이 다 들어가 있네?
나 링겔 꽂혀 있어?
응응.
아, 기억이 없어.
그러니까 형 밤새고 가서 그렇다니까? 졸려가지고.
이게 수술 때 그때 아까 누웠었거든?
응.
그래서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조금 뒤에 갑자기 막 일어나세요.
음.
집에 가셔야죠. 일어나세요. 막 이래. 근데 내가 막 아닌데 나 중간에 떠서 눈 깜빡깜빡 해야 되는데 이랬대. 그거 다 하셨어요.
음. <laughs>
네? 나 기억이 없는데. 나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야?
나 모르지.
나 걸어서 내가 내 발로 걸어서 온 거야?
모르겠지.
여기가 어딘데?
어?
네.
그냥 집에 가면 되는 거야?
응.
네네, 따로 뭐 부장님께서 말씀 안 주셨죠?
응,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나와.
비와?
어? 비 올 것 같, 비 오는데?
우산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소리 왜 이래? 뭐가 누락됐는데?
아니,
뭐,
그 롤케이크 같은 거 있거든?
어, 어,
안에 크림 들어있는 거? 그거를 좋아하셔 맛있게 잘 드셨던 것 같아가지고, 그걸 두 개 샀는데, 하나만 왔어.
어, 아. 하나 빠진 거긴 한데, 아예 없어진 건 아니지.
그렇긴 해도 어쨌든 두 개 샀는데 왜 하나만 오냐고. 좋아하시던 거 두 개 드리려고 그랬더니.
하나만 줘.
짜증나.
하나만 줘도 좋아할.
평점 하나 줄 거야. 형은 어때?
어?
형은 기대 안 돼? 영혼 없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기대돼.
만들었어.
밤새 잠도 안 자고 이거 만들어.
어? <laughs> 심지어 이거 한 번 두 가지 만들었거든? 근데 하나가 실패한 거야. 다시 했잖아.
대단하다.
만약에 실패 안 했으면 한 시간이라도 잘 수 있었을 텐데.
만약에 이걸 해가지고 방송에서 언급해줬어.
어.
그러면 행복할 것 같아?
뭐 행복은 한데 굳이 바라진 않아. 어. 와, 진짜 가을 날씨인데? 여기 온 적이 있어.
시간이
아, 나도 그거 생각하고 그렇게 말한 거야.
정말?
어. 와, 연결소년 나오는데?
응. 네가 좋아하는 거네.
그때 우리 먹어보고 싶었던 거다, 그치?
두 번째 주실 거는 참마랑 청이 드시기 전에 따뜻한 국물부터 준비해드렸고요. 종이를 이용한 맑은 국물. 메인 음식 드시기 전에 살짝 입가심 간장 소스는 레드와인과 미린, 사케가 베이스가 되는 소스고요. 디저트는 그리스산 요거트를 이용한 아이스크림과 화이트 와인 비네가에 숙성시켜드린 블루베리입니다.
사장님.
제가 만든 마들렌.
잘 먹었습니다. 전달해주니까 기분 좋아?
네.
<laughs> 고생했어. 잠이나 자 가서 빨리. 아유.